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음, 본격적으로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자, 제가 첫 번째 사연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 천야 씨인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사는 이십 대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일을 그만두고 지난달부터 그동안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뭔지 어떻게 할 건지 고민하다가 그동안 했던 일 중에 가장 좋았고 보람됐던 체험 쪽으로 연관지어서 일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인강을 수강 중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짜고짜 아버지께서 넌 집안일 하나 제대로 못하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지금처럼 그렇게 시간 보내고 어? 인강이나 듣고 시간 낭비다.
음, 음, 음,
현재 네가 할 수 있는 거 그동안 배운 걸로 일을 해라.
음,
뭐하러 새로운 걸 하려고 또 공부하고 어? 이렇게 허송세월 보내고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처음엔 그까짓 거 집안일 하나 슬쩍 빼먹은 것 같고 어? 내가 좀 잘못한 건 맞으니까 기분 나빠도 그냥 듣고 인정을 했는데 변화도 없고 계속 이런 식이면 너 앞으로 사회생활 힘들다 막 이런 식으로 아버지가 얘기를 하니까 정말 순간 울컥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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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변화하려고 제 스스로도 긍정적으로 막 생각하고 노력하고 또 하는데 또 실천력도 높이려고 하고 언제든지 또 하고 싶은 걸 이제라도 찾아서 해보겠다고 하는데 응원이나 격려 대신 계획을 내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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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계획 내놔. 이렇게 외쳐대니까 그때마다 그 자리가 너무 불편하고 힘들기도 하고 속상합니다.
음,
지인들이나 사람들한테는요.
음,
의사 표현하는 거 그럭저럭 해요. 근데 저는 유독 부모님께는 제 이야기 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들고 또 눈치가 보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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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 내가 하고 싶었던 걸 지금이라도 해보려는 건 욕심인가요?
음, 음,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렇게 천야 씨와 통화하셨죠?
네네, 통화했습니다.
어떠셨어요? 통화해보니까.
하, 일단 몸도 마음도 정말 큰 감기에 걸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대구에 사시는데 감기가 걸려서 코가 너무 막혀서 거기다 사투리를 쓰시니까 반은 알아듣고 반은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아, 네. 음, 네.
네. <laughs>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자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정말 답답한 상황이에요.
아하. 네네네. 음,
그러니까 나이가 스물여덟 살 되시는데 정말 이제 어쩌다가 어른이 되신 거잖아요.
네. 음,
그런데 주위에서는 그 어른 노릇을 하라 그러는데 너무나 늦게 내가 하고 싶은 걸 스물여덟이 돼서 이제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된 거죠.
음, 음. 네.
그런데 자기만 알지 그 주위에서는 아무도 그걸 인정해주지 않는 거예요.
음, 뭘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음, 이분은 역사 공부를 해서 그렇게 약간 역사를 가르치는 일을 하고 싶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아빠의 입장에서 듣기에는 굉장히 비전이 없어 보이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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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장 돈이 되는 일도 아니고.
그렇지. 월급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음, 음.
하다못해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인문학 코스를 밟는 사람들도 자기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해하는데 스물여덟이 돼서 이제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시죠.
그렇지. 음,
그러니까 말만 꺼내면 아버님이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음. 네.
구체적인 계획을 대라. 어? 너무 막연하다.
그 왜 그러?
네.
내가 스물여덟 살짜리 딸이 있잖아요.
아, 네네.
구체적인 계획을 얘기를 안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속으로 아버지가 어떤 생각하는지 아세요? 내가 왜 이 나이에 스물여덟인 너를 먹여 살려야 돼, 아직도?
음,
나도 너한테 독립하고 싶다고. 사실은요, 저기 자녀의 독립은 곧 나의 독립이에요. 내가 너로부터 독립하는 게 더 커요, 우리 마음은.
음, 음,
내가 스물여덟 살까지 너를 먹여 살렸으면 네가 독립을 해줘야 나도 너로부터 독립해서 나도 인간답게 살지 않니?
음, 음, 음,
네가 이러고 있으니까 나는 언제 독립하면 좋으냐.
음, 음, 음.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사실은.
근데 그런 얘기를 좀 부드럽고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좋은데 이제 아버
음. 알아들을 만큼 얘기를 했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네, 아버님도 경상도 분이라서 굉장히 짧고 강하, 예, 뭐 그렇게 얘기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나처럼 얘기했죠. 응?
그러니까 무섭대요.
그렇지.
아버님 보기가 무섭고 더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못 하는 거죠.
무섭지.
그리고 이분이 이제 제가 이분한테 얘기할 때 선생님 이제 사춘기라는 거 아시죠?
그렇지. 응,
네, 몸에 사춘기가 오면 사람들이 몸이 폭발적으로 크면서 근데 대부분 그때 마음이 쫓아오질 못해요, 몸을.
맞아요. 응.
그래서 몸과 마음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이상한 행동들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응, 응, 응.
그러면서 그 전까지는 뭐 엄마랑도 손 잡고 아빠랑도 안고 이러던 애들이 자기 몸이 커지니까 이상해지기 시작해요.
그렇죠. 응, 응, 응.
접촉을 안 하려고 그러고 잘 손잡고 다니던 애도 더 이상 손을 안 잡으려고 뭔가 어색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마음에도 사춘기가 있거든요.
아하.
혹시 아시나요? 마음의 사춘기?
응. 겪어봤죠. 겪는 걸 많이 봤죠, 아이들.
네.
응,
이거는 몸은 그냥 나이를 먹으면 사춘기가 오는데 마음은 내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각자 그 시기가 달라요.
응,
이 천야 씨는 지금 스물여덟 살에 그 사춘기가 온 것 같더라고요. 마음의 사춘기가 오면 어떻게 되냐면 마음이 폭발적으로 커지기 시작합니다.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때 주로 내가 하고 싶은 걸 발견해요.
음.
그런데 나 혼자 그런 변화를 겪고 있기 때문에 주위에서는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렇지.
이게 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할 수 있는 뭐 사회적인 어떤 역량이 된다면 또 문제가 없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왜 선생님이 몸이 폭발적으로 컸을 때 손을 못 잡는다 그랬잖아요. 마음이 폭발적으로 클 때는 자기 마음 표현을 자기가 하기가 되게 어렵겠네. 누구한테 터놓기도 어렵고.
그렇죠. 어, 사춘기 때 몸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마음도 잘 활용이 안 되네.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런 거구나.
네. 근데 이게 굉장히 희망적인 게 이렇게 마음이 폭발적으로 크기 시작하면 이게 안정이 되면 그 뒤부터는 세상을 해석하는 힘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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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지.
그 전에 보지 못하던 걸 보게 되고 그 전에 내가 할 수 없었던 걸 하게 돼요.
음,
그런 점을 좀 알고 내가 뭔가 굉장히 나름대로 치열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고민을 했다는 거예요.
음,
마음의 사춘기가 왔다라는 건.
음. 그렇지.
잘 커나갔으면 좋겠더라고요. 물론 굉장히 어렵겠지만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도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혹시 선생님도 마, 이런 사춘기를 겪어본 게 적이 있어요? 언제예요?
어, 저는 다행히도 몸과 마음이 함께 컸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랬어요?
네, 그래서 몸의 사춘기도 크게 없었고 마음의 사춘기도 크게 없었고 남들이 보기엔 굉장히 허무맹랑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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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어릴 때 마음이 커졌기 때문에 쟤는 뭐 하고 있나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나는 내 보기엔 요새 선생님이 몸에, 마음에 사춘기인 것 같아.
아, 네, 한 번 더 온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선생님은 진짜 공부하면서 살고 싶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애도 둘이고.
네,
근데 공부하면서 사는 거 자체가 썩 그렇게 어, 쉽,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공부, 그러니까 왜냐면 공부만 하면서 사는 게 다 가장으로서 돈도 잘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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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끌어나가고 싶고.
네,
그러면서 선생님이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공부하면서 살아나가는 걸 가지고 평생 사실 생각이시잖아요.
음, 네, 네,
그죠? 그 남들이 이해해주지 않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음, 음,
제 보기에는 부모가 응원하지 않는 삶을 사는 젊은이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음,
그건 왜냐하면 부모가 응원하는 삶 자체가 굉장히 심플해요.
음, 네,
회사 가고 월급 받고 시집 가라고 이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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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음,
그러면 그럴 경우는 사실 그 또 그러면서 그 당시에 또 내 마음에 나를 키우고 싶은 욕심들, 막 내 욕망들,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막 드러나면서 나에 대한 탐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면 부모랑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아, 그,
나도 문제지만 부모랑의 관계도 지금 되게 문제인데.
네. 가장 좋은 방법은 귀를 순하게 만드는 거.
응?
귀를 순하게 만드는 거.
그게 뭐야?
이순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제, 네.
이순. 어.
그렇게 제가 그런 행동들을 하고 뭔가 현실에 좀 안 맞는 행동들을 했을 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조언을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음.
그건 현실적이지 않다.
음. 네, 네.
너는 당장 이런 일을 해야지.
네.
뭐 가장으로서 너의 책임을 다 해야 되지 않을 것이냐. 근데 일단 그분들의 그런 의견이 틀렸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음.
잘 생각해 보면 다 맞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부분들을 잘 들어서 나에게 잘 적용시키면 됩니다.
음.
잘 해석하면 돼요. 내 방식대로.
음.
저는 그거를 마음 위에 현실을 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아.
현실 위에 마음을 두는 사람이 있고 마음 위에 현실을 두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게 뭐 어떤 거예요? 예를 들면.
음, 마음 위에 현실을 둔다는 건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가진 꿈, 그 꿈을 언제나 중심으로 놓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현실적인 어떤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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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컨트롤 해 나간다.
아, 네, 그럼요. 굉장히 불안정하고 힘들지만 그렇게 되면 기회가 찾아오더라고요.
아. 음.
뭔가 할 수 있는 기회, 그걸 알아봐 주는 사람.
아.
그래서 어느 한 순간이 되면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아.
그게.
음.
그리고 마음 위에 현실을 두면 나중에 그 현실이 마음을 닮아가요.
그런데 현실 위에 마음을 두잖아요.
음.
우리가 흔히 택하는 방법이죠. 강, 음, 뭐 여러 가지 회사가 있었을 때 내가 뭘 하고 싶은 것과는 상관없이 가장 조건에 맞는 회사를 선택하고 당장 먹을 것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가진 꿈을 다 취미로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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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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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내 꿈이나 마음이 현실의 모양처럼 돼 있습니다. 아무 불만이 없죠.
음, 음, 음,
그런데 뭔가 이상하긴 해요. 근데 다 장단이 있지만 그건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는 방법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천야 씨가 선택한 방법은 마음 위에 현실을 두는 방법 같아요.
음, 음,
굉장히 어렵겠지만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눈을 떠보면 현실이 내 마음처럼 돼 있는 거죠.
음, 음.
굉장히 멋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냐 하면요. 부모로부터 빌어서 사지 말아야 돼요.
음,
부모한테 지원을 받고 부모한테 빌어 살면서 나는 내 꿈을 계속 수호한다는 건 내 꿈을 수호한 사람이 내가 아닌 거예요. 부모인 거죠.
음,
그러니까 내 꿈의 스폰서는 나여야 되잖아요. 근데 나는 내 꿈을 위해서 어, 아버지가 나한테 지원을 해달라.
음,
아, 나는 지금 당분간 헤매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 갈수록 부모는 늙어가는데 이게 굉장히 사실은 어, 현실이 이 중요하거든요. 먹고 사는 문제 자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이렇게 생계 때문에 무엇인가 늘 해야 되는데 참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들은 내 생계 때문에 위협받는 누군가가 있다면 생계 문제를 책임지면서 내 꿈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방법으로 사이즈를 줄이는 게 있어요.
음, 음,
그게 downsizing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려고 그러면은 꿈을 완전히 집어치우고 생계만 갖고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음,
근데 꿈과 생계가 같이 들어오려면 사이즈가 줄어들어요. 덜 먹어야 되고 여행도 덜 가야 되고 조금 줄어들면 오히려 그 내에서 타협점이 생기는 거죠.
음, 음,
두 개가 같이 들어설 수 있는 타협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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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 천야 씨 같은 경우 보면은 일단 아버지가 옆에서 이렇게 막, 응? 막 뭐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정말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은 약간 선생님이 아까 귀를 순하게 한다고 하셨는데 들을 걸 듣고 걸를 걸 걸르는 게 필요하고 아, 일일이 상처받지 말아야 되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서 또 이제 상처도 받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이 꿈을 가지고 어, 해나갈 때 내가 내 생계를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아 나가면서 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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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의 꿈을 이뤄가는 모든 전 과정이 부모에게 다 불안과 상처가 되면 또 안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거는. 왜냐하면 내 꿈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난 부모의 꿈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그럼요. 네, 네.
그죠? 어, 두 사람의 행복과 꿈이 존중받아야 되니까.
음, 음,
아, 여기 오늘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글, 아, 안녕하세요. 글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아, 여기 어, 여기 보니까 지금 욕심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하경 씨는 하고 싶은 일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나아요 라고 했네요. 하고 싶은 일 했나 봐요, 이분은. 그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또. 아이고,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좋아요. 그러면 또, 어, 오늘 여기 지금, 어, 누구세요? 어느덧 나이가 마흔여덟이 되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 인생을 찾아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막막해서 암담하게 느껴진다 말씀을 하셨네요. 아유, 사십팔 세 되면서 인생 찾는 게 쉽지가 않죠, 그죠?
네, 저 마흔팔 살이 안 돼봐가지고. <laughs> 네.
자, 그러면 천야 씨 꼭 그 힘내시고 원하는 일을 하십시오.
음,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마음 위에다가 현실을 두라고요. 그러니까 현실에 찌그러지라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단단히 하면서 그 위에 현실을 갖고 무엇인가 하시되, 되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나의 꿈도 소중하지만 내 부모님의 꿈도 소중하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나갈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스스로를 책임지는 꿈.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의 생계를 책임지지 못하면 그 꿈이 본인을 쳐요.
음,
같이 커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천야 씨 힘내시라고 좀 한마디 하세요.
음. 잘 될 거예요. 열심히 하시면. 네, 너무 기죽지 말고 빨리 감기 회복하시고, 예, 몸이 최고입니다.
음.
네, <laughs> 힘내세요.
<laughs> 힘내세요.
네.
좋아요.